안녕하세요, 전쓰트입니다. 오늘은 뒤집개를 획득하고 가봅시다. 슈리마? 슈리마 쪽으로 간다? 슈리마 근데 구슈리마 하려면은 저거 상징이 두 개가 있어야 되거든요? 재료템이랑 이골드를 획득한다. 어, 사람이랑 일곱 번 싸우고 삼십오 원을 획득한다고? 재료템이랑 이골드 획득해가지고 슈리마 쪽으로 노려봅시다. 그렇지, 지팡이 바로 나왔네요. 이러면은 슈리마 쪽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녹서스 쪽으로 노려도 됐긴 했는데 요렇게 갈게요. 일단은 슈리마 시너지 같은 경우는 이제 최대 체력 사 초마다 최대 체력 회복하고 이제 팔 초 있다가 슈리마 유닛이 초월해가지고 이제 최대 체력이랑 공속이 증가한다고 하는데, 오 시너지만 받아도 모든 유닛이 초월을 하고 칠 시너지를 받으면은 팔 초 후 초월이 아니고 그냥 전투 시작하자마자 바로 초월을 하나 보네요. 그쵸? 그리고 구 시너지를 하면은 초월 효과가 일 점 오 배. 오, 구 시너지 좋은데? 상징을 하나 더 먹어야 되는데 이거 어떻게 먹어야 될까? 이거 상징을. <laughs> 쉽지 않은데 상징 하나 더 먹기. 사 원짜리 이거, 이걸로 좀 써야 될 것 같은데, 일단은 이거 일단 구인수 하나 넣어주고 얘로 빌드업하고 피흡템 하나 갑시다. 총검. 그리고 이렇게 탱템도 하나 만들어주고 이렇게 가고, 이제 마지막 템 뭐 복원을 간다든지 그렇게 가면은 되겠죠? 약간 그런 식으로 가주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어, 제리 뒷라인 끊었어. 나이스. 제리인지 이거 아크샨인지 못 보긴 했는데 아무튼 뒷라인 끊었습니다. 좋아요. 어, 빗비늘 아이템? 빗비늘 아이템을 얻어볼까? 아, 너무 안 좋게 나왔다. 투자자로 갈까? 다이아몬드 손 얻을까? 투자자 해가지고. 투자자 터트릴 수 있을래나 모르겠네. 일단은 투자자로 갑시다. 그러면은 투자자 뭐 이거 얘 누구야? 레넥톤한테 주면 되겠다. 일단은. 어, 얘 죽었고. 이 투자자 몇 번이더라? 여덟 번. 오케이 오케이. 여덟 번 그거 하면은 되네요.
근데 제가 좀 이기면서 와가지고 이거 뒤집개가 나오더라도 못 먹겠는데, 초밥집에서 뒤집개 나와도. 야 뭐야 이거 레넥톤 안 죽었냐 전판에? 어? 이거 아이템도 안 빠지네? 옛날에는 이거 투자자 뺄 수 있었는데 이게, 아 이게 시너지가 시너지로 빗비늘을 받은 게 아니라서 못 빼나 보다. 아 이걸 못 빼네 이거를. 투자자가 좀 더 껄끄러워졌네요. 이거 뒷라인에 안 준 게 다행이다. 그러면 <laughs> 앞라인에 그나마 줘가지고 그나마 다행이네. 이거 뒷라인에 줬으면은 더 터트리기 힘들 뻔했네요. 아니 레넥톤 좀 죽어봐. 얘 왜 안 죽어? 아니 미치겠네 <laughs> 이거. 아니 원탱으로 세워놔도 안 죽어. 얘 왜 이래 이거. 죽어봐 좀. 우르곳으로 좀 갈아타볼까요 일단은? 레넥톤이 죽지를 않네. 초가스도 이거 슈리마 한번 갈라주고 싶긴 하네요 일단. 아 뭐야 우르곳. 괜찮아 괜찮아. 그렇지. 어휴. 아 우르곳 잘한다. <laughs> 잘 싸운다 우르곳. 이렇게 그냥 백발백중 사백발백중을 받아줄까 그냥? 슈리마도 얘한테 줘버리고. 아니 이거 얘 안 죽어. 근데 이거 레넥톤 이거 왜 한 번도 못 터뜨렸냐 이거. 투자자 이거 버그 있는 거 아니야? 지금, 지금까지 한 번도 안 죽었다고 얘가? 말도 안 되는 거 같은데 그거는? 지금까지 한 번도 안 죽은 거 이거 맞아? 진짜? 아니 그냥 죽잖아 이거 봐. 이거 봐 그냥 죽잖아. 오케이. 이번에 죽은 거 확실하게 확인했어요. 제가 지금 죽은 걸 한 번도 확인을 안 해가지고. 설마 지금까지 설마 버그가 있는 건 아니겠지? 이거 지금까지 그냥 안 죽은 거였겠지? 이거 한번 봐봅시다. 아, 지금까지 한 번을 안 죽었다고? 말도 안 되는데? 야 이거 버그 있네. 투자자 이거 안 올라가네 스택. 아 이거 영 스택에서 안 올라가잖아. 지금 팔 회시 이거 터지는 건데. 야 이거 버그 있잖아 지금. 뭐야, 그냥 스택 보이는 것만 안 보이지 이거 터지긴 하는 건가? 아니 어이가 없네 <laughs> 진짜. 이게 왜 안 터지는 거야? 판도라 아이템. 어, 대기석 아이템 이거 굴리면은 슈리마는 뒤집기로 만들 수 있는 템이라 이거 좋은데 이걸로 갑시다. 아니 나 이거 하나 버리고 있어요 이거 지금 저. 아니 버그 뭐야 진짜. <laughs> 미쳐버리겠네. 다음 턴에 팔 레벨 찍히게 합시다 일단은. 아씨 여기도 못 이길 것 같은데. 아니 뭐 케일 삼성이 왜 이렇게 많아?
아, 일단은 이거 먹은 게 잘못이네요. 뭐 쓰레기 같은 게임이 버그가 있는 줄 몰랐네 이게. 지금 골드 증강체 하나 버렸거든요? <laughs> 아이, 진짜 쓰레기 같은 <laughs> 게임 진짜 왜 안 되는 거야 이게 투자자가. 야, 이러면은 지팡이 먹으면은 구 레벨 가면 구슈리마 확정인데 구 레벨을 갈 수 있을까? 나 지금 피 삼십육인데 아직 인제 팔 레벨 찍히는데 구 레벨 가서도 크산테를 찾아야 되거든요 또. 그리고 탈리아가 아직 안 나왔어 지금까지. 일단은 칠 슈리마를 좀 찾아야 될 것 같아 하나만. 이렇게 갑시다. 칠 슈리마 일단은 확정이 됐고, 이게 안 되는 것 같아. 레, 레넥톤이 분명히 지금 여덟 번은 무조건 죽었을 거거든요. 이거 삼 다시 이에 먹은 건데 지금 사 다시 육인데 여덟 번은 아마 죽었을 거란 말이야. 이거 안 되나 봐. 망토 하나랑 곡궁 하나에서 구인수랑 용발톱 이렇게 가고 끝낼게요, 아이템은. 아, 이 다이아몬드 손이랑 이거 못 먹는 게 너무 크다. 아, 버그가 있어가지고 아쉽게 됐네. 일단 아지르 이성은 좀 띄우고 가야 될 것 같은데 구 레벨 가려고 해도 이거 구 레벨이 팔십사 원이나 필요해가지고 돈이 경험치 너무 높아. 이거 아지르는 좀 띄우고 가야 될 것 같아요. 탈리아도 어차피 찾아야 되긴 해가지고 구 레벨 가더라도. 오, 야, 잘 싸우는데? 야, 오, 아지르, 오! <laughs> 진짜 셀 것 같은데 이성까지 붙는다고 치면은. 어, 탈리아 나왔다.
제가 잘하겠어요. 공허가
용발톱 됐고요.
공이 침범해.
아, 아지르 띄워야 되는데 여기 이거 한 번 더 지면은 좀 아픈데. 그러니까 여기서 지금 선택을 해야 돼. 지금 아지르를 띄우고 그냥 가느냐, 아니면은 그냥 지금 그냥 구 레벨 바로 달려서 그냥 바로 크산테 노려보느냐. 여기 지면은 제가 피가 삼십육인데 아유 졌네요. 너무 세. 야, 구 렙 그냥 가자. 구 렙 가서 크산테만 찾으면 되잖아. 크산테 나오지 않겠어? 아, 아지르 띄워야 될 것 같은데. 야, 아지르 하나만 줘봐. 아, 미치겠네 진짜. 아지르 더럽게 안 붙네. 얘만 이제 저 이제 이백팔백중을 아펠리오스로 받았기 때문에 이 자리에 리산드라 넣어가지고 이기원자 받아도 되거든요. 프렐로드 유지하면서. 레넥톤 삼성각 보이고요. 물론 투자자는 절대 못 터트리고요. 버그 있어가지고. 아, 이 아이템 이 골드 증강체 하나 버린 게 너무 크다. 이게 좀 뼈 아프네. 아니, 아지르 이성만 좀 붙여줘.
이러면 이길만해. 솔직히 이길만하다. 한 턴만 이기면은 어떻게 돈 모아가지고 요 초밥에서 크산테 먹고 한 턴만 이기면 어떻게 될 것 같긴 한데 어떻게 어떻게 연승 끊어주는 것도 중요해가지고 여기 지금 아, 얘 이거 녹겠다. 야, 아지르야 이거 좀 버텨줘 제발. 총검 있잖아, 피읍 있잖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버텨봐 버텨봐. 야야야야 이거 제리 좀 어떻게 좀 해봐. 제 얘들아 얘들아. 그렇지, 이겼다. 와우. 아, 이거 이긴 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거. 아, 아지르 그렇게 어렵게 찾았는데 여기서 아지르가 <laughs> 나오네 씨. 아, 미친 게임 진짜. 근데 여기서 아지르를 찾아서 전판에 이긴 걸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충분히 reroll 칠만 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제는 이길 수 있지 않을까? 일단은 케일이랑 좀 멀리 떨어졌어요. 아지르를 좀 배치를. 이제 이거 슈리마 초월 한번 해주고. 그렇지. 나서스 잘 버텨준다. 그렇지, 이겼다. 아, 이제 좀 이기, 어? 야, 이거 그렇지 그렇지. 아, 아지르 진짜 잘 싸운다. 야, 아지르 진짜 세. 그렇지. 야, 이거 구 레벨 가면 구슈리마 되겠다 이거. 와, 이런 버그 억까를 당하고도 일 등 할 수 있겠다 이거 잘하면. 그쵸? 아, 어떻게 이거 투자자 이게 안 터지냐고 진짜. 별의별 버그가 다 있어 진짜 이 게임. 너무 억울하네 진짜. 밤끝 크산테 하나 갈까? 크산테 하나만. 어, 됐어. 야, 됐어. 야, 구슈리마 됐어요. 와, 이거를 하네. 말도 안 되는 조합을 맞춰버렸네요. 자, 구슈리마 조합 어떻게 되는가? 아, 초월 효과가 이제 시작하자마자 일단 모든 유닛 초월 상태인데 그거가 이제 일 점 오 배, 심지어 일 점 오 배입니다. 모든 그거 초월에다가 크산테 잡아주고. 그렇지. 어휴, 야, 미쳤다 그냥. 구슈리마 미쳤는데? <laughs> 그냥 기본 스탯이 짱짱해가지고 애들이 어 그냥 녹아버렸네요 보시면. 그쵸? 먹고 들어가시고요. 야, 이거 투자자 체력 백오십 늘려주거든요? 크산테한테 체력템이라고 생각하고 이거 넣어주자. 어차피 이번 턴에 마지막 전투니까. 야, 이 투자자 버그 걸린 거 진짜 억까 너무 심했어. 근데 그쵸? 이것만 아니었으면 훨씬 이제 수월하게 이제 게임 했을 텐데 <laughs> 이 투자자 버그 때문에, 아, 투자자 짚지 마세요. 이거 뭐 언젠가 고쳐지겠지만은 버그가 있네 진짜. 이런 골드 증강체를 버리는 억까를 당하고도 정말 어렵게 어렵게 구슈리마 딱 만들어가지고 일 등 해버리잖아. 야, 지렸다 진짜. 아니 근데 여기에 되게 들어가시고 되게 어렵게 어렵게 이겼었는데 구슈리마 하니까 확실히 되게 세긴 하다, 그쵸? 진짜 이거 시너지 상징 두 개나 필요한 말도 안 되는 조합인데 확실히 걸맞게 확실히 세긴 하네요. 알아봤습니다. 좋아요. 유익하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영상은 편집 작업이 끝나는 대로 보통 낮 열두 시 언저리에 고정적으로 업로드 됩니다.